초급 일 번 한 번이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 번 동작 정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파트너와 같이 카운터에 맞춰 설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 번 정면에서 다시 한번 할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손동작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다섯, 여섯에요. 요 손으로 여자 팔꿈치를 당겨 주셔야 돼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넘어가서 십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일 때 제가 일로 셋, 넷, 다섯, 여섯 하면 여자도 네 박을 가거든요. 그럴 때 가면은 여자 손이 elbow turn이 돼요. 엘보자를 만들고 쎄 박 받아주시고 빨리 바꿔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섯, 여섯에 손 들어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. 십일, 십이 번 발동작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 외곽 돌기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오른발 인사이드 엣지 셋, 왼발 넷, heel ball ball. 오른발은 힐, 왼발은 볼, 다시 볼로 heel ball ball. 다섯, 여섯, 왼발, 오른발. 십일 번, 십이 번 이분의 일 회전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이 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제 뒷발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예, 뒤에 들렸죠? 하나, 둘, 셋, 넷. 체중 이동이 완전히 돼야 T자를 만들어서 왼발에 체중 가고 볼 turn이 돼서 이분의 일 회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파트너와 같이 카운터에 맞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 외곽 돌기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
십이 번 이분의 일 회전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손과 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 외곽 돌기는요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의 여자 목을 봐야 돼요. 그리고 둘에 이렇게 걸쳐진 상태에서 둘, 셋, 넷, 다시 여자 머리 위로 하나, 둘. 자, 십일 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여자 목 보고요. 둘, 다음에 다시 여자 머리 위로 올라가서 네, 마무리 치는 스텝이고요. 십이 번 이분의 일 회전은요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하나, 둘 할 때 여자 오른쪽 어깨랑 제 오른쪽 어깨가 최대한 가까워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여성분이 원턴 하실 거거든요. 그럴 때 들어가서 이분의 일 회전을 해서 쓴 다음에 그냥 리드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리드하는 게 아니라 다시 여자 손등을 잡고요. 오른손은 여자 사 번 요추를 리드해 주셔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여기서 또 이렇게 리드하는 분 많아요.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음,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시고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요 십이 번은 어, 이전에 우리가 후카시란 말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후카시란 말을 빼고 이분의 일 회전으로 우리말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자 등 보고 쫓아가서요. 여자 어깨선 보일 적에 체중 이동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십삼 번, 십사 번, 십오 번 연속으로 발을 카운터에 맞춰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삼 번 어깨 찍고 백스핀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. 십사 번 상대 앞에서 돌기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힐 볼 볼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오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
다음은 파트너와 같이 카운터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삼 번 어깨 짚고 백스핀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. 십사 번 상대 앞에서 돌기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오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손과 눈동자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삼 번은요, 어깨 찍고 손 얹은 다음에 하나, 둘의 여자를 백스핀 시키는 건데요. 이때 이 뒤에 머리 돌아가는 부분을 정확하게 봐주세요. 어깨 찍고 눌러서 하나, 둘에 여자 손 보고 마무리 짓기. 십사 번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도는 사람 손이 밑으로 가야 되거든요. 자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오 번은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십삼 번에서 주의하실 거는요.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이런 동작은 안 되고, 항시 아까 제가 설명시킨 대로요. 여자 헤드에 손이 넘어갈 때는 그 부분을 정확하게 봐주시는 거를 예, 포인트로 하겠습니다. 십사 번에는요, 예, 남자 선생님들이 이렇게 허리 굽혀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똑바로 서서 머리 빗질하듯이 넘기셔서 하나 둘 하시면 되고, 십오 번은요, 역시 머리 위에 시선 놓치지 말고요. 여자 하는 거 확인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다음은 음악에 맞춰서 초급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세상 만사 두루두루 오만 같은 세상 돌고 돌아 정겹이 이곳에서 저 말고 비우비우 구경이나 하면서 다리는 이슬에 젖어 마음은 떠돌이 돌고 돌고 둘러봐라 인생 구슬비가 내리며 부모의 고향 그리워서 눈물을 감추 돌아서는 순이는 지금은 무엇을 하나. 만나는 건 이별이지만 이별은 서러워. 놀고 노는 물레방아 인생. 놀고 노는 물레방아 인생. 뜨거운 세상에 잡아 피곤한 몸이 또 쉬었다 가세. 남을 먹고 물 마시고 들판에 온 사람들을 이불 삼아 팔베개 하며 사나이 가는 길에 두려울 게 없다네. 놀고 노는 물레방아 인생. 놀고 노는 물레방아 인생.